안녕하세요, 매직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X매듭팔찌 만드는 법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으로 보시면 예쁘게 색상이 나오는 반전 팔찌거든요. 자, 우선 가운데 기본 색상 넣어주신데요. 자, 고무밴드 두 개를 같이 해주실 거예요. 두 개를 한꺼번에 밴드에 걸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여기 X 꼬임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고무밴드 두 개를 한꺼번에 걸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다 꽂아주셨으면 이제 매직룸을 반대로 돌려주세요. 자, 오픈되어 있는 쪽이 나를 향하게 해서 꽂아주실 건데요. 자, 첫 번째 길게 꽂혀있는 고무밴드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양쪽 검정색 고무밴드는 가운데로 같이 꽂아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에서 다시 연두색 고무밴드 빼서 위로 꽂아주시고요. 검정색 고무밴드는 가운데로.
자, 이렇게 고무밴드를 다 엮어주셨으면 마지막 끈 고무밴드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새로운 고무밴드로 고리를 만들어서 빼주실 거예요. 뺄 때는 천천히 빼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너무 빠르게 하시면 매직룸이 딸려올 수 있으니까요. 천천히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빼놓은 고무밴드는 한쪽으로 잘 놔두시고요. 자, 고무밴드 새로운 걸로 5개로 팔찌를 연장해 주실 거예요. 자, 마지막 끝에는 처음 이 연장한 고리가 아니라 연결하기 쉽게끔 마지막 제일 처음 엮었던 부분 빼서 걸어주시고요. 그대로 다시 고무밴드 엮어줄 거예요. 마지막 고리는 S밴드에 걸기 쉽도록 옆으로 한쪽으로 옮겨주실 거고요. S클립으로 꽂아서 제거한 다음에 바늘에 걸려있는 부분에다가 S클립을 걸어서 빼주시면 자, X매듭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